방학특집 라이브 배틀 12시 30분 그리고 2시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방송 4시 30분에 여러분들을 또 찾아온 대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이제 마지막 라이브 배틀이 되겠는데요. 열화 같은 호응으로 지금까지 또 재밌게 게임도 했고 뭐 retire도 저도 계속 걸렸는데 이번 4시 30분 방송에서는 제가 정말 오늘 정말 열심히 해서 한번 1등 해보겠습니다. 이제 방을 만들 거고요. 방제는 라이브 배틀입니다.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자, 지금 방을 만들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방제는 라이브 배틀입니다. 자, 지금 방 만들었고요. 많이 많이 지금 굉장히 굉장히 지금 라이브 배틀 인기가 많은 게 지금 딱 보이시죠? 바로 들어오고 계세요. 지금 시작했고요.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요. 굉장히 지금 스쿠터를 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에게 너무 몸싸움 안 걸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저 오늘 retire만 장장 4번 걸렸거든요. 4번. retire만 4번 걸렸습니다. 1등 한 번만 하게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자, 뭐 도모라이님 해설 너무 멋져요. 대겸형, 김정원님, 대겸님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뭐 제가 이렇게 힘을 얻고 하기 때문에 오늘 신나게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유저분들의 많은 참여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매주 금요일에 카트라이더 라이브 배틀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오랜만에 1등을 치고 나갔는데 또 이렇게 몸싸움 걸지 마시고요. 자, 몸싸움 좀, 저 한 번만 1등하게 도와주세요. 유저 여러분들. 저도 1등 한 번만 해서 좀 이렇게 명예회복도 좀 하고 싶고 그런데 오늘 너무 retire만 걸려서 속상합니다. 자, 지금 도모라인님이 1위로 지금 치고 지금 스타트를 하셨고요. 자, 2위는 드림팀 땡8님, 그리고 3위는 김정원님, 4위는 M인형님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저 여러분들 참고하십시오. 저희 담당 PD님이 제가 재밌게 못하면 자꾸 옆에 오른쪽 하단에 보이죠? 제 화면을 점점 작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지금 속상한데 지금 왜 자꾸 작아지죠? 지금 뭐 재밌게 하고 재미없게 하고 그럴 겨를도 없는데 <laughs> 지금 작게 하시면은 속상해요. 자, 그럼 유저 여러분들이 또 재밌게 같이 이렇게 즐겨주시면은 저절로 재밌게 되는 건데 <laughs> 상자에 지금 잠시 제가 사고가 났었고요. 자, 그럼 지금 1위는 도모라인님이시고요. 2위는 드림팀 땡팔님이시고요. 지금 M인형님이 참여를 하셨던 분이라는 지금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자, 그러면 지금 5위를 차지하신 분, 지금 시희님이시죠? 예, 스프린터 시희님에게 상품을 대신 드리겠습니다. M인영님은 죄송합니다. 한번 참여를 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늘 취지는 굉장히 많은 분들과 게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방을 새롭게 만들겠습니다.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이 상품을 많이 여러분들이 타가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빠른 진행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랐고요. 방제는 항상 똑같습니다. 라이브 배틀. 지금 방 만들었고요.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또, 자, 지금 AM 빅스타가 안한별 선수죠? 나가셨고요. 왜 안 하셨을까요? 자, 안한별 선수랑 오랜만에 또 여자 선수랑 한번 게임해보고 싶었는데 굉장히 지금 아쉽고요. 자, 뭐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빨리빨리 들어오시다 보니까 좀 참여를 못 하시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또 이제 스피드 랜덤으로 시작을 했는데 모니시티가 또 선택이 됐네요. 또 제가 못하는 트랙이기 때문에 집중을 해서 제가 또 retire를 걸리지 않도록, 뭐 이제는 목표가 1위가 아니에요. 전 retire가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너무 retire가 걸렸기 때문에 유저 여러분들이 혹시 뭐, 제가 너무 이제 게임을 접은 지 오래돼서 못하나 이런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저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지금 옵저버 하면 저 잡지 말아주세요. <laughs> 저 잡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쩡점님, 그리고 2위는 아이리스님, 3위는 엔터 자니님이 지금 차지하고 계신데요. 뭐 저는 retire만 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유저 여러분들 천천히만 가주십시오. 더 이상 바라는 것도 없습니다. 이제 솔직히 이제 포기했고요. 그냥 무난히 저도 그냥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순위 이렇게 상관은 없는 거기 때문에 유저 여러분들과 재밌게 게임하는 그런 걸로만 만족하겠습니다. 자, 지금 1위로 정점님이 지금 달리고 계시고요. 2위는 아이리스님, 뭐 여전히 순위 변동은 없는 듯이 보입니다. 아, 지금 오른쪽 화면 지금 뭐 그렇게 재미는 없었는데 오른쪽 화면 안 줄어들고 있는 게 피디님이 지금 잠시 잊고 계신 것 같네요. <laughs> 자, 아예 안 보이게 하는 건 조금 너무하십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재밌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속상했습니다. 자, 지금 순위 변동은 없는 것 같고요. 뭐 트랙이 그렇게 어려운 트랙이 아니기 때문에 뭐 순위 변동은 크게 없는 듯이 보입니다. 왜 근데 트랙은 쉬운데 저는 못 달리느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전 잘 달릴 수 있는데 일부러 일부러 천천히 달리면서 유저 여러분들에게 유저 여러분들의 플레이를 제가 이렇게 또 설명하느라고 일부러 retire 안 걸렸죠? <laughs> 성공했습니다. 자, 박수. 자, 1위는 아이리스님. 정점님이 역전을 당하셨네요. 그리고 2위는 정점님, 그리고 3위는 엔터 자니님이 이렇게 또 상품을 또 이렇게 획득하게 됐습니다. 자, 상품은 제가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직 출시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신규 카트바디를 1월 25일에 오늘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또 선물로 드릴 거고요. 자, 또 그럼 스피드하게 제가 또 방을 이렇게 만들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방제는 라이브 배틀. 이제는 뭐 방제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유저 여러분들이 이제 라이브 배틀이라는 것을 다 아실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방제는 라이브 배틀이고요. 자, 지금 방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직 방을 안 만들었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유저 여러분들. 지금 이제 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들어오시면 되고요. 워낙 지금 폭주기 때문에 조금의 렉은 있다는 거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유저 여러분들. 자, 지금 또 8명 풀방이 또 꽉 찼고요. 자, 스피드 랜덤 시작하겠습니다. 제발 제가 아는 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제가 잘해야 제가 마지막 엔딩 때 큰 화면으로 제 얼굴이 나갈 수 있을 텐데 <laughs> 지금 굉장히 그 고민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게임은 retire 걸려도 저는 지금 신경도 안 쓰거든요. 그냥 화면에만 제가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 마하재민님 대겸형 왕 잘생겼어요. 네, 뭐 감사합니다. 잘생긴 대겸이 형. 뭐 더 이상 이런 거 읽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제 자랑 같기 때문에. 자, 지금 자막에도 나가고 있죠? 저를 제외하고 상위 세 분에게 신규 카트바디, 아직 출시되지 않은 카트바디를 지급해드립니다. 1월 25일날 지급해드리니까 또 많이 많이 또 참여해 주시고요. 신규 카트바디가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좋은 그런 카트바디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참여하신다면은 뭐 이렇게 개인의 사비를 쓰지 않고 이렇게 상품을 타가면 또 다른 기쁨이 될 수 있겠죠. 또 추억이 될 수 있고요. 자, 지금 1위는 히어로 테러님. 아이디가 테러예요. 무서워요. 저분에게 가까이 붙으면 안 되겠어요. 자, 그리고 현재 2위는 마하재민님이 지금 차지하고 계시고요. 저는 4위네요. 지금 이게 트랙이 해골 손가락 트랙이죠. 굉장히 난이도가 조금은 있는 트랙이기 때문에 저도 솔직히 지금 좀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달리고 싶어요. 앞에 노란색 두 분, 저도 노란색인데 우리 뭉쳐서 가면 안 될까요? <laughs> 자, 지금 이제 자, 저는 사고가 났기 때문에 뭐 또 슬슬 retire 걸릴 준비를 제가 조금씩 하고 있고요.
자, 유저 여러분들, 저 1등 한 번만 하게 도와주시지 않으시는군요. <laughs> 자, 당황했습니다. 이렇게 사고가 나다니. 뭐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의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제가 유저 여러분들 더 이렇게 플레이하는데 제가 좀 방해되지 않도록 제가 그냥 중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1위는 마재미님이시고요. 2위는 지금 히어로 테러님이 지금 역전하셨고요. 지금 부스터를 쓰시면서 재미님에게 지금 몸싸움을 걸고 가뿐하게 역전하셨죠. 자, 그리고 뭐 무난하게 테러님 1위 하실 것 같고 뭐 아이디답게 테러를 해버리셨네요. 자, 그리고 2위 재미님, 3위는 유절리님이 지금 차지하셨습니다. 저는 달리면 1위 할 수 있지만 지금 일부러 달리지 않고 지금 서있죠? 전 서있어요. 전 오늘 달릴 마음이 없어요. 솔직히 속상합니다. 12시 30분 방송부터 시작했어요. retire 시작하더니 끝날 때까지 retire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1위 테러님과 그리고 2위 재민님, 3위 유절리님에게 상품 신규 카트바디를 지급해 드릴 거고요. 자, 오늘의 이제 라이브 배틀 마지막 경기 끝났습니다. 이제 뭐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면 좋겠어요. 뭐 오늘 워낙 많은 호응이 있었기 때문에 또 재밌게 했기 때문에 신규 카트바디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 많이 뿌렸습니다. 그리고요, 자, 방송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금요일에 라이브 배틀이 또 진행됩니다. 오후 12시 30분, 그리고 2시, 그리고 4시 30분에 월요일엔 서든어택, 그리고 수요일엔 던전앤파이터, 그리고 금요일에는 저 김대겸과 함께하는 카트라이더가 또 진행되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라이브 배틀 이제 끝마칠 시간입니다. 참 재밌었는데 오늘 첫 방송이라 많이 떨렸거든요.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연습해서 retire 걸리지 않고 1위 하는 모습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라이브 배틀 다음 주 이제 월요일에 서든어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